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조금 있으면 3월이 돼서 여러분들이 새학기에서 또 새로운 어떤 각오와 계획으로 정진할 그럴 시기인데요. 앞으로 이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선생님의 문제 푸는 그 가장 포인트, 핵심은 뭐냐면 비교적 쉽고 또 혼자서 할 수 있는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시험에는 자주 빈도가 높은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떻게 가장 좋은 효율적인 방법으로 다양한 해법 중에서 가장 바람직한 방법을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 첫 단원 상 중에서 01 다항식의 연산 중에서 가장 선생님들이 시험에 많이 내는 그런 문제를 1번으로 한번 뽑아봤어요. 같이 풀어봅시다. 자, A가 루트 6일 때 중괄호 열고 5 플러스 2a의 세제곱 플러스 5 마이너스 2a의 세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또 5 플러스 2a의 세제곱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a의 세제곱 전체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실화인데요. 이것을 일일이 이거의 제곱, 또 2ab 요거의 제곱, 또 요거의 제곱 이렇게 해서 쭉 풀어서 결과를 낸 다음에 우와, 야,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참 열심히 잘 풀었네 하면서 스스로 만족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 이 식을 볼 때에는 여러분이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돼요. 전체적으로 시야를 한번 넓혀 봅시다. 자, 그러면 이것을 여기서 세제곱까지 요것을 x라고 놓고 요것을 y라고 놓고, 자, 그 다음에 요것을 x라고 놓고 역시 요거가 y가 되겠죠. 세제곱까지 y라고 놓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공식이 있습니까? 자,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어떻게 돼요? 4xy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요 식이 있어요. 요 식을 이용해서 요거를 보는 시야를 한번 가져봐요. 그럼 여기가 이 전체가 x, 그 다음에 요 전체가 y, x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자, 이 전체가 이렇게 돼 있다면은 어떻게 돼요? 이것은 4xy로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것은 그래서 요것을 xy, xy라고 놨을 때 결과적으로 바로 갑시다. 바로 우리는 겨울방학 동안에 충분히 기본적인 거는 공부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선생님이 식을 쓰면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서 답은 4 그래서 5-2a의 세제곱 4 에서 5-2a의 세제곱 이렇게 전개가 된단 말입니다. 그렇죠? 이거 어떻게 돼요? 4xy로 이렇게 전개가 세팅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풀면 되겠지? 자, 그러면 4에 5 플러스 2a 5 마이너스 2a 전체에 뭐다? 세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세제곱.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25 마이너스 4a의 제곱의 세제곱. 여기 4배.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a를 뭐라고 했어? 문제에서 a가 루트 6이라고 했으니까 a의 제곱은 얼마예요? A의 제곱은 6이 되겠지. 6. 그래서 6, 4, 24. 25 빼기 24 하면 1이 되겠죠. 1. 이러니까 자, 4 곱하기 1 바로 4 곱하기 1 해서 답은 4로 바로 또롱 하고 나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자, 시야를 넓게 보기. 그래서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해서 4xy, 4xy 세제곱 전체적으로 묶으시고 요 안에 거 계산해서 요 a 값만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바로 답이 나와요. 선생님이 그래서 도입 부분에 시야를 넓히는 그런 연습을 해보라고 설명을 좀 길게 했지만 요거를 한번 풀어본 사람이라면 이거 푸는데 5초 정도 걸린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단한 계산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은 되도록이면 절약하고 그 다음에 객관식을 저렇게 해서 풀어낸 다음에 주관식으로 가서 거기에서 시간을 많이 확보를 해두는 것이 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본 효율적인 문제 푸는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종류의 시험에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놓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찾아내서 여러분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만나요.